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사랑의 이야기 담뿍 담은 편지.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하늘이 푸른지 마음이 밝은지 당신과 함께 있다 하면 얼마나 좋을까. 어울릴 거야 어디를 가도 반짝거릴 텐데. 뚜루뚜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함께 못 가서 정말 미안해요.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안녕 안녕 내 사랑. 안녕 안녕 내 사랑. 안녕 안녕 내 사랑.
살아있는 쌀롱하우스 오늘은요 국민 애창곡 특집입니다.
네, 트로트계 대부와 80년대를 풍미한 디바를 모셨습니다. 오승근 형님, 권성희 누님, 어서 오세요.
와, 네.
예. 아우, 나성에 가면.
안녕하세요.
예, 예.
와, 오랜만에 노래 나성에 가면 아직도 그냥 정말 야, 변함없으시네요.
어허. 어허.
야, 근데 이 노래가 저는 솔직히 선배님도 처음 뵀지만 이 노래를 부르신 분을 처음 뵀는데 그 노래를 라이브로 들은 것도 처음이거든요.
네.
진짜 연예인 보는 것 같아가지고 엄청 떨렸어요, 좀 아까.
어허. 그렇지, 그렇지.
와, 너무
오.
진짜
영광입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그 노래가 하늘을
아,
예,
찔렀어.
그랬어요?
모르는
예, 예.
정말?
사람 없어.
네네.
우리 동창 모임에 나가도 그거부터 뭐 시작하고 부르고.
맞습니다. 네.
어머님이 그거 한번 불러줘 보세요. 어머님 버전은. 나성에 가면.
나성에 가면은 편지를 띄우세요.
뚜르르르, 뚜르르르.
그때 막 불렀어 우리가.
정말.
맞아, 다 불렀어요.
예.
정말 너무
예, 예.
근데
멜로디가 좋고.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들으니까 완전 소리가 20대야.
네네.
맞아, 소리가.
어허.
사실 이 노래가 영화 수상한 그녀에서 OST로 이게 들어가면서 젊은 MZ 세대들한테도 엄청 이게 유행이 되고 다 아는 노래가
응. 맞아요.
저기 나온다.
됐어요.
아하, 네네.
저 영화를 봤어요.
예, 예.
그게 저는 몰랐는데 제 지인들이 그 영화 요즘 아주 재밌는 영화에 그 OST로 나온다 그래서
예.
네.
정말 깜짝 놀라가지고 가서 봤는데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죠?
정말 재밌고 거기서 심은경 씨가 나와서 막 노래 뭐 나생각 막 이렇게 하는데 저도 그렇게 활랑활랑한 옷을 입고 야들야들한 옷 입고 그랬을 때 시기가
네. 어릴 때.
어머,
있었죠. 20대
예.
닮은 좀 면이 있었어요?
중반, 초중반이었을 때니까.
네네.
예.
오.
그러니까
오.
비슷한 느낌 살렸네.
약간 느낌이 비슷하다, 진짜. 어렸을 때.
캐릭터를 그렇게 한가 본데.
네네.
예.
근데 예전에 저도 언뜻 그런 얘기 들었는데 성인 누님 하면 이제 세샘 트리오,
네.
그렇죠.
예, 빼놓을 수가 없는데 어떻게 이제 트리오가 됐는지, 예.
그때 당시 전항 씨, 우리 팀 리더였던 우리 오승근 선배님하고도 굉장히 친하셨던 그분이 사실은 경희대 음대 그분도 나오셔가지고 그 언더그라운드에서 굉장히 아주 유명한 가수였거든요.
아,
근데 그때 이제 그분이 성희야 우리 이런 음악 해보자 이래갖고 라틴 음악을 저한테 이제 이런 트리오 결성해서 한번 예, 좋은 좀 뭔가 라틴 음악 좀 우리가 새로운 장르죠, 그러니까.
빨랐다. 네, 새로운 장르.
그렇게 해보자고 또 얘기를 하셔서 그럽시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같이 이제 그 통기타를 정말 잘 치는 쉘부르의 홍신복 씨 영입해가지고 그 셋이 한 석 달 정도 거의 밤낮으로 연습을 했어요.
음.
연습하고.
음.
저는 이제 이거 카바사,
이거 돌리기 소리 나고.
아, 맞아.
이거 카바사 이거
맞아.
우리 어렸을 땐
있잖아.
이게
곤봉이라고 그래서 잘 몰라가지고.
맞아. 우리는 빨래판으로 했잖아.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빨래판도 있어요.
이거 진짜.
끼로야 빨래판이. 그래가지고 근데 처음엔 이거 돌리니까 노래가 안 되더라고요.
<laughs> 이거 신경 쓰느라고.
예, 이것 때문에 노래가 안 됐는데 언제부터인가 이게 없으면 노래가 안 되는 거예요.
아, 오히려. 아, 이게 버팀목이구나.
네, 그래가지고
희한하다.
예.
이제 그 셋이는 그 악기를 갖고 다니니까 언제 어디서나 노래를 편안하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어.